6월 달에 연수를 다녀오는 그 비행기 안에서 터미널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보신 분도 있을 텐데 스티븐 스필버그가 감독을 했고 톰 행크스가 주연을 한 영화인데 참 재미도 있고 감동도 된 그런 영화입니다. 혹시 여러분 기회가 되면 터미널이라는 영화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인공 톰 행크스는 아마 가상의 나라인 것 같은데 가상의 나라인 크로코지아 국민입니다. 크로코지아라는 나라에서 미국 뉴욕 JFK 공항 터미널에 딱 도착을 했는데 이 톰 행크스가 날아오는 비행기로 날아오는 동안에 자기 나라 크로코지아에서 쿠데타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졸지에 이 남자가 국제 미아가 됩니다. 그래서 그 미국에 입국도 못하고 다시 돌아갈 나라도 없어지는 그런 형편에 처하게 되죠. 그래서 그 공항 터미널에서 자그마치 9개월 이상 막 배회하는 거예요. 집도 없이 터미널 안에서 여기서 자고 뭐 얻어먹고 뭐 그렇게 생활을 하는데 오랫동안 그렇게 세월을 보냈죠. 나보스키라는 이 남자는 터미널에서 생활을 하는 내내 조그마한 깡통 하나를, 캔 하나를 보물처럼 간직을 하는데 그 안에는 이 사람이 뉴욕으로 날아온 이유가 들어있어요. 힘들 때마다 그 깡통 안에 들어있는 종이를 펼쳐보면서 마음을 강하게 하는. 나보스키의 아버지는 생전에 재즈 음악을 아주 좋아했어요. 그래서 뉴욕에 있는 유명 재즈 그룹의 멤버들한테 반해가지고 그 조그만한 동유럽의 조그만한 그 나라에서 크로코지아에서 편지를 막 보내가지고 그 43명의 멤버들 가운데 한 명 빼고 42명으로부터 사인을 받은 거예요. 너무 좋아하는 그 멤버들이니까 사인을 42장을 받았는데 한 명 걸 못 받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죽으면서 아들한테 유언을 남겼는데 너는 그 뉴욕에 가서 마지막 남은 사인을 한 장 받아주면 좋겠다 이렇게 유언을 남겨놓으니까 이 나보스키가 <laughs> 미국까지 비행기를 타고 온 거예요. 사인 한 장 받으려고 말도 안 통하는 그 먼 미국까지 날아와서 천신만고 끝에 마지막 그 사인 한 장을 받아서 돌아가는 그런 장면으로 영화가 마치죠. 그 깡통 속에 들어있는 게 뭐냐 하면 자기 아버지가 이미 받아두었던 42장의 사인 종이가 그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힘들 때마다 아, 내가 아버지의 유언을 받고 왔지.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그걸 쳐다보면서 이제 한 장 남았으니까 아버지의 유언을 이루어드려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견디는 그런 재미난 영화였습니다. 성찬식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또 핍박을 받는 성도들, 또 교회에게 주신 우리 주님의 선물입니다. 힘들 때마다 꺼내보고 용기를 얻으려고 주신 선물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성찬식은 비장의 양식입니다.
그건 에너지원입니다. 나보스키에게 힘을 주었던 그 깡통 안에 있던 종이들처럼 성찬식은 성도에게 힘을 주는 그런 성례 예식입니다. 성찬식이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선물이요 비장의 양식이 될 수 있는 것은 이 성찬은 복음의 정수이기 때문입니다. 정수라고 하는 것은 숫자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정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물이나 사상의 중심되는 골자 혹은 요점. 그래서 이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큰 그 광대한 복음의 정수라는 거죠. 요약, 엑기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을 행할 때마다 복음의 진수를 맛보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복음의 진수, 정수를 맛보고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을 할 때마다 힘을 얻게 되는 거죠. 성찬식을 하는데 아무런 힘이 안 난다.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찬식이 왜 복음의 정수가 되는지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성찬은 구원의 은혜를 새롭게 하기 때문에 복음의 정수입니다. 오늘 본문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자 어른만 5,000명을 먹인 그 오병이어의 이적에 이어지는 말씀이죠. 오병이어로 남자만 5,000명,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치면 2만 명이나 되는 사람을 먹이신 이후에 그걸 보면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렇죠? 어린아이가 하나 먹을 만한 그런 도시락을 가지고 2만 명이나 먹였으니까 참 놀랐습니다. 그렇게 놀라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55절에 보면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그 떡을 기대하면서 모인 이 사람들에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참된 떡이고 참된 음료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나신 목적을 분명하게 드러내줍니다. 예수님은 장차 십자가에 달려서 몸과 피를 내어줌으로 이 백성들을 살리시겠다는 그 복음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시고 또 피를 다 흘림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죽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에 유월절 식사를 하시면서 이 성찬을 제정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 그 십자가의 죽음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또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성찬식을 제정하신 거죠. 우리가 귀로만 듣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것이 얼마나 효과적입니까? 그죠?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했어요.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100번 보는 것보다 한 번 해보는 게 더 우리 몸에 확 와닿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로 성찬식을 제정하셨다는 거죠. 누가복음 22장 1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십자가에 죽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이걸 먹는 데 원하는 게 아니고 그 마지막 유월절 만찬 때 성찬식을 제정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이제 곧 죽으실 거니까 떡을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피를 다 쏟아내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성찬식을 거행하면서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성찬을 통해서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분명히 보여주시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몸을 찢으신 것은 그 몸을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는 우리에게 참된 음료로 주시기 위하여 새 언약으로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에 참여할 때마다 내가 받은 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새롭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찬식에 참여할 때마다 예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하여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셨구나. 그것을 우리 눈으로 보고 입으로 먹으면서 느끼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마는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성삼위 하나님께서 치르신 대가는 너무나도 크다는 것을 성찬식을 통하여 우리가 새롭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죽음에 이르게 된 것은 무엇을 먹었기 때문에. 뭘 먹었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이죠. 그것을 먹음으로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먹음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베푸실 때도 우리로 하여금 무엇인가를 먹게 함으로 그 은혜를 베푸셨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성찬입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인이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내어주신 예수님의 몸과 또 그 피를 먹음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이 성찬은 구원의 복음의 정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성찬은 창세로부터 계획된 것입니다. 성찬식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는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셨음을 기억하시되 이 십자가의 은혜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을 때부터 계획하셨다는 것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돼요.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새롭게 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찬은 연합의 영광을 새롭게 하기 때문에 복음의 정수가 됩니다. 성찬을 제정하신 목적은 죄 사함과 구원의 은혜를 새롭게 할 뿐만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된 것을, 그 영광의 연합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 성찬을 행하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연합하는 방법으로 자기의 몸과 피를 주어서 먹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56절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성찬에 참여하는 자 안에 우리 주님께서 거하시겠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16절에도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우리가 받아 먹는 떡과 우리가 받아 마시는 포도즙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 안에 우리 주님께서 들어와서 거하시겠다는 약속이 바로 성찬 예식입니다. 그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끼게 하기 위해서 떡을 주시고 포도즙을 우리로 마시게 하는 겁니다. 음식을 우리가 먹으면 이 음식이 우리 속에 들어오는 것처럼 주님이 그렇게 들어오시겠다는 약속이 성찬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살을 찢으신 것은 그 찢어진 살과 사이로 우리를 받아들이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접붙이기 위해서 그냥 우리를 안아주는 정도가 아니고 살을 찢어서 그 사이에 우리를 붙이시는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고 성찬 예식입니다. 그만큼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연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성찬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세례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성찬도 그리스도와 연합됨을 분명히 보여주는 예식입니다. 성찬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성도들과도 한 몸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예식입니다. 온 교회가 한 몸임을 보여주는 것이 성찬 예식입니다. 한 떡을 나누어 먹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몸에 붙어있는 지체들은 우리가 다 한 몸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7절 말씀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성찬을 통하여 한 떡에 참여하는 우리는 다 하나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몸에서 어디가 찢어져서 그 사이가 벌어진 경우가 있습니까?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저희 바로 위에 쌍둥이 형님이 이걸 뭐라고 합니까? 양쪽에 매달려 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철봉 아니고 이렇게 <laughs> 그걸 타다가 떨어져 가지고 시소에 딱 부딪혔는데 날카로운 데 부딪혀 가지고 허벅지 부분이 완전히 벌어져 버렸어요. 그걸 가만 내버려 두는 사람 없죠. 어떻게 하든지 빨리 정형외과에 가서 접합하는 거예요. 붙여야 됩니다. 벌어진 부분이 우리 몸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불의의 사고로 손가락이나 발가락이나 이런 게 갑자기 떨어지면 그걸 들고 빨리 병원으로 달려가지 않습니까? 붙이기 위해서. 아, 평소에 좀 못난 손가락, 좀 마음에 안 들었던 발가락, 좀 이상하게 생긴 발가락, 아, 이거 이참에 막 없는 대로 살지, 이렇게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몸은 붙어야 됩니다. 붙어 있을 때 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찬을 통하여 주님의 몸에 함께 참여하는 성도는 모두 한 몸이 되어 연합되어 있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한 몸으로 용납해야 됩니다. 그게 성찬의 의미입니다. 한 떡에 참여하고 같은 포도주를 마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지체가 되고 한 몸이 된 것을 여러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의 하나됨, 교회의 하나됨은 교회가 감당해야 할 모든 사명보다도 앞서는 본질입니다. 교회의 당연한 모습입니다. 주님께서는 교회가 하나됨이야말로 사명을 감당하는 근본적인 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가 하나 될 때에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요한복음 17장 21절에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성찬 예식을 거행하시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기 그 사이에 하신 기도입니다. 성찬의 의미가 뭐냐? 하나됨이라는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하나 되신 것처럼 이 무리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셔서 그 하나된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인데 그 사명을 감당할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무리의 하나됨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예수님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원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도 다 깨어졌습니다. 저 여자가, 하나님이 주신 저 여자가 나에게 주어서 먹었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투고 시기하는 그런 관계로 깨어졌지 않습니까? 그 깨어진 관계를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로 회복하시고 예수님의 몸과 피에 참여함으로 성찬을 통하여 연합한 것을 다시 확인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찬은 복음의 정수입니다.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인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모든 인간관계가 깨어졌는데 예수님의 몸과 피에 참여함으로 다시 연합하게 한 이것이 바로 성찬이고 복음의 정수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찬식 때 받아먹는 이 작은 떡 한 조각, 포도즙 한 모금, 이것을 예사로 여기시면 안 됩니다. 이 예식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고 원수가 되었던 그 관계를 십자가로 회복하신 것을 우리가 몸으로 경험하는 것이 성찬식입니다. 십자가는 죄 사함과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는지 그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목적이 뭐냐? 하나님과 하나됨을 회복하기 위해서. 죄 때문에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아담과 하와와 함께 누렸던 그 화목과 사랑의 기쁨을, 그 연합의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 죄를 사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죄가 있는 그대로 우리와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살을 찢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나와 얼마나 연합하기를 원하는지 그걸 새롭게 깨닫는 성찬 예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찬을 통하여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음을 분명히 믿고 기억한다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달라집니다. 예수님이 나와 가까이 계시는 정도가 아니라 나와 하나 되고 연합해 계신다는 것을 굳게 믿는 성도는 담대해지지 않겠습니까? 거룩한 삶을 갈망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예수님께 붙어 있는데 거짓말이나 실실하고, 내가 예수님께 붙어 있는데 음란한 생각, 또 음란한 행동, 이런 것들을 실실하면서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성찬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계시다는 것을 확인하는 성도는 그 삶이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찬은 영원한 소망을 새롭게 하기 때문에 복음의 정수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몸과 피를 먹은 자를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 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54절과 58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4절 58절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영생은 단순히 죽음이 없는 생명이 아닙니다. 성삼위 하나님과 연합하여 화목한 가운데 누리는 영광과 기쁨과 행복의 영생입니다. 이 영생은 영원한 천국 잔치에 참여함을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성찬을 처음 제정하실 때부터 영원한 천국 잔치를 약속하셨습니다. 성찬을 처음 제정하실 때부터 영원한 천국 잔치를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학생들도 같이 읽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9절 시작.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것은 성찬식을 제정하실 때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포도주로 너희와 함께 다시 마실 때까지 우리 주님께서는 다시 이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 주님께서 포도주를 그때까지 마시지 않겠다는 그런 표면적인 약속이 아닙니다. 장차 너희들과 함께 하늘 나라에서 영원한 잔치를 할 때까지 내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겠다. 성찬식을 거행할 때마다 내가 기다리고 있음을 너희들 기억하라는 주님의 약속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자주 잔치에 비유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기어이 찾아낸 그 목자가 잔치를 베푸는 것을 봅니다. 천국의 잔치죠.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도 잔치를 벌입니다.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왔을 때 그 아버지도 온 집안으로 하여금 풍성한 잔치를 하게 하는 그 기쁨을 맛보게 하죠. 천국은 잔치입니다. 이 성찬을 할 때마다 천국의 잔치를 소망하라는 것이죠. 시편 23편에도 다윗은 천국은 잔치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 23편 5절 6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마침내 우리 하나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가 보는 앞에서 우리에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우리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우리의 잔이 넘치도록 해주시겠다는 약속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성찬은 그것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성찬은 천국 잔치의 맛보기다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9장에 보면 천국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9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22장 2절 말씀에 보면 영원한 천국에서 달마다 맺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풍성하게 우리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풍성한 열매들에 만족하지 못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죄인이 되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그 풍성한 열매들, 그 즐거운 잔치에서 내쫓겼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성찬을 통하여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에덴에서 주셨던 풍성한 열매를 다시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찢어진 그 몸과 흘리신 피로 우리를 다시 에덴의 풍성함으로 그 천국 잔치로 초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찬은 복음의 정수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예수님이 친히 제정하신 성찬식을 거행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제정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다시 돌아가셨다가 승천하셔서 이제는 남아있는 제자들이 이 세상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교회를 위하여 제정하신 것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성도들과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미움과 핍박을 받는 중에도 성찬 예식을 통하여 힘을 내라고 이 예식을 제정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찬식에 참여할 때마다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새로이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이죠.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내가 하나님과 연합되었음을, 이 떡을 함께 먹고 함께 마시는 모든 성도들과 연합되었음을 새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천국 잔치가 있음을 소망하면서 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성찬식을 거행하는 동안 복음의 진수, 복음의 정수를 깊이 맛봄으로 구원의 은혜를 새롭게 하고 영광의 연합을 새롭게 하고 영원한 소망을 새롭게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